안녕하세요. 평안하셨어요? 이야기가 있는 물멍, 오늘은 니그로 어항에서 하겠습니다. 우리 니그로 아빠라고 그랬죠? 아빠인데 너무 잘 돌봐요. 얘 좀 보세요. 얘도 시클리드과에 속해서 얘네들이 집을 자기네들이 자기 마음대로 인테리어를 해요. 제가 이곳에 제일 처음에는 평판하게 해놨었잖아요. 그랬는데 이렇게 지금 해놨어요. 저 속으로는 저기 밑바닥까지 보이게끔 다 파놨더라고요. 저 뒤쪽으로, 이쪽에도 파놨고요. 저쪽에도 이렇게 움푹하니 파놨어요. 근데 파놓는 거 보니까 여기에 지금 돌들이 지금 수석이 다 지금 가려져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먹이를 거비를 했어요. 그랬더니 침강성인데 이렇게 지금 애들이 다 모여가지고 뜯어먹고 있네요. 근데 얘가 지금 이 앞에서 지금 어스렁어스렁 그리잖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예, 내가 자기 새끼들 공격할까봐 이러더라고요. 저는 제일 처음에 구피처럼 우리 주인을 알아가지고 집사를 알아서 반겨주는 줄 알았거든요. 아니더라고요, 이놈이. 제가 이 스펀지 여과기가 떨어졌길래 손을 넣었어요. 그 스펀지 여과기를 고정을 시키려고. 그랬더니 이놈이 날 공격하는 거예요. 어제 아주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자기 치어들을 어떻게 할까봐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막 물을 튀겼답니다. 그리고 나서 얘가 너무 부성애가 강한데 <laughs> 그러면서도 또 집사한테 그렇게 하니까 아우, 막 화가 나더라고요. 얘네들 물멍 해보세요. 치어들. 와, 요렇게 치어들 이거 다 크면 어떡한데요? 너무 많아서. 막 큰 먹이를 저렇게 막 주둥이로 들고 다니는 애들도 있고 한 100여 마리가 돼요. 얘네들 크면은 이거 다 이게 저기 뭐야 나눔을 해야 되는데, 와, 얘네들 부성애 모송이가 강해서, 그리고 이렇게 크니까 또 멋스럽잖아요. 멋스럽긴 한데, 와, 이놈 이거, 아, 자기 새끼를 본능적으로 얼마나 잘 챙기는지 어떻게 알죠? <laughs> 참 신기해요. 구피를 키우다가 구피는 막 지 새끼도 잡아먹는데 얘는 또 그러지 않고 아주 잘 이렇게 자기 새끼들을 보호를 하니까 너무 신기하고요. 얘가 또 가서 있으면요, 얘 새끼들이 막 그냥 눈에도 막 가서 붙어 있거든요. 그래도 아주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서 내가 갔더니 그냥 아우 그렇게 난리를 치는 거예요. 지금도 이거 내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공격 자세로 들어간 거예요. 이거 봐보세요.
이거 봐요. 공격하려고? 아주 니그로. 부성애가 너무 강합니다. 아이들 이거 한 100여 마리가 되는데 얘네들이 귀찮게도 너무너무 잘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이 니그로는 초보잖아요. 근데 새끼들이 이렇게 성장하는 과정을 보니까 재미있는 것 같아요. 얘네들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이 어미처럼 이렇게 줄가라가 있고 또 이 지느러미가 좀 크잖아요, 얘가. 근데 얘네들 지느러미도 다 이렇게 삐죽삐죽하니 나와 있고 꼭 저기 먼저 번에 제가 했던 물티 있잖아요. 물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물티도 자기 식구들을 알아봐서 걔네들끼리 이렇게 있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얘가 지금 내가 여기서 촬영하고 있었더니 지금 계속 방어 태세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지금 못 오게 공격을 하는 거예요. 지금 방어하는 거예요. 이거 왔다 갔다 하죠? <laughs> 6개월 되면은 성어가 된대요. 지금 얘네들이 한 열흘 정도 지났으니까, 열흘 좀 지났으니까, 6개월 되면은 그때는 다 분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 이 어항에서 잘 성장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오늘은 블랙 니그로의 사랑, <laughs> 아빠의 사랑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 아유, 너 왜 그러니? 돔처럼 생겨가지고 엄청 커요. 그러니까 어떤 지인이 오셔서 그러더라고요. 아우, 얘네들 다 크면 이거 어떡하냐고. <laughs> 오늘도요, 계신 곳에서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날 되세요. 우리 니그로처럼 우리 자녀들 정말 특별하잖아요. 사랑하는 하루 됩시다. 구피사랑 환수입니다. 환수 이러지 마세요. 축복하고 사랑합니다.